저희 드라마가 아무도 모를 수가 있었는데 나라 선배님 덕분에 많이 이제 커버됐고
카바가 뭡니까? 카바가. <laughs> 아, 대중성.
느끼고 있지 않나요? 네, 주인공도 처음이시고.
<laughs> 아, 제가 이번 십시일반에서 커버를 맡았죠?
예.
네.
사실은 캐릭터랑 배우들이 되게 딱딱 맞는 저격 캐스팅이라는 생각도 들고 또 연극 같은 무대라서 연극 배우 출신들이 또 많으신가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. 각 배우들 어떤 점에 맞춰서 캐스팅하셨는지 감독님께서 이유를 짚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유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일단 뭐 김혜준 배우는 뭐 미성년이나 킹덤 이런 데서 저는 너무 매력적으로 봤던 배우라, 물론 SNL부터 저는 알고 있었어요. SNL에서도 빛났던 배우라고 생각하고, 예, 그래서 그 빛나 역할에는 김혜준은 뭐 1순위였고 나라 선배도 뭐 모두가 아시다시피 저희 드라마의 대중성을 잡아주신 <laughs> 저희 드라마가 아무도 모를 수가 있었는데 나라 선배님 덕분에 많이 이제 커버됐고 <laughs>
카바가 뭡니까? 카바가. <laughs>
죄송합니다.
스카이캐슬하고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아까도 얘기해드렸듯이 용의자 중에 한 명이었죠. 그리고 또 스카이캐슬 때는 중학생의 아들을 둔 엄마였고 지금은 이렇게 장성한 20살짜리 <laughs> 딸을 둔 <laughs> 엄마 역할을 맡아서 그거에 대한 무게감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철이 없는 엄마라는 컨셉은 좀 비슷했지만 이번에는 또 모성애가 굉장히 부각되는 부분이 뒤 후반부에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걸 보시면 아, 찐찐이랑은 좀 약간 좀 다르다, 정말 엄마 같은 느낌이 든다라는 부분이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주인공이라고 해서 부담감이 있었다기보다는 이 작품이 정말 많이 사랑받았으면 좋겠다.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한 것만큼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다. 네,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는 주인공이니까 뭐 더 잘 보여야지 이런 생각은 좀 안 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저는 예전에 뮤지컬 할 때부터 지금까지 단역이던 배역이 좀 커졌던 간에 씬을 찍을 때마다 그 씬은 내가 주인공이다라는 마음으로 찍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그래서 십시일반에서는 좀 다른 오나라의 모습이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또 질문이 아까 뭐였죠? 세 가지였던 것 같은데 두 가지 대답을 했고.
네, 그 대중성에 대한 부담감을 좀 느끼고 있지 않나요?
아, 대중성.
네, 주인공도 처음이시고.
<laughs> 아, 제가 이번 십시일반에서 커버를 맡았죠?
예.
네. <laughs> <laughs> 글쎄요, 예, 제가 좀 사람을 워낙에 좋아하고 또 밝은 분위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엔돌핀이 이렇게 흘러나오나 봐요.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그 모습을 아마도 시청자분들께서 봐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특별히 노력한 면은 없었고요. 이렇게 사랑스러운 배우들과 함께 또 감독님과 함께 있으니까 저절로 흥이 충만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시청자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고 또 많이 예능에 나가진 않았지만 예능에 나가서 우리 십시일반을 위해서 <laughs> 굉장히 열심히 <laughs> 홍보를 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제작 발표하기 직전에 MBC 정오의 희망곡에 나와서 또 우리 십시일반을 열심히 또 홍보를 하고 왔어요. 네, <laughs> 잘했죠 감독님? 네. <laughs>